함께 보실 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호세아 10장입니다. 8월 27일 호세아 10장을 읽는데 10장은 15절까지 그리 길지 않으므로 처음부터 끝까지 말씀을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호세아 10장 1절부터 15절까지 말씀, 구약성경 1265면 전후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1절부터 함께 봉독합니다. 이스라엘은 열매 맺는 무성한 포도나무라. 그 열매가 많을수록 제단을 많게 하며 그 땅이 번영할수록 주상을 아름답게 하도다. 그들이 두 마음을 품었으니 이제 벌을 받을 것이라. 하나님이 그 제단을 쳐서 깨뜨리시며 그 주상을 허시리라. 그들이 이제 이르기를 우리가 여호와를 두려워하지 아니하므로 우리에게 왕이 없거니와 왕이 우리를 위하여 무엇을 하리요 하리로다. 그들이 헛된 말을 내며 거짓 맹세로 언약을 세우니 그 재판이 밭이랑에 돋는 독초 같으리로다. 사마리아 주민이 벧아웬의 송아지로 말미암아 두려워할 것이라. 그 백성이 슬퍼하며 그것을 기뻐하던 제사장들도 슬퍼하리니 이는 그의 영광이 떠나감이며 그 송아지는 앗수르로 옮겨다가 예물로 야렙 왕에게 드리리니 에브라임은 수치를 받을 것이요 이스라엘은 자기들의 계책을 부끄러워할 것이며 사마리아 왕은 물 위에 있는 거품같이 멸망할 것이며 이스라엘의 죄 곧 아웬의 산당은 파괴되어 가시와 찔레가 그 제단 위에 날 것이니 그때 그들이 산더러 우리를 가리라 할 것이요 작은 산더러 우리 위에 무너지라 하리라. 이스라엘아, 네가 기브아 시대로부터 범죄하더니 지금까지 죄를 짓는구나. 그러니 범죄한 자손들에 대한 전쟁이 어찌 기브아에서 일어나지 않겠느냐. 내가 원하는 때에 그들을 징계하리니 그들이 두 가지 죄에 걸릴 때에 만민이 모여서 그들을 치리라. 에브라임은 마치 길들인 암소 같아서 곡식 밟기를 좋아하나 내가 그의 아름다운 목에 멍에를 메우고 에브라임 위에 사람을 태우리니 유다가 밭을 갈고 야곱이 흙덩이를 깨뜨리리라. 너희가 자기를 위하여 공의를 심고 인애를 거두라. 너희 묵은 땅을 기경하라. 지금이 곧 여호와를 찾을 때니 마침내 여호와께서 오사 공의를 비처럼 너희에게 내리시리라. 너희는 악을 밭갈아 죄를 거두고 거짓 열매를 먹었나니 이는 네가 네 길과 네 용사의 많음을 의뢰하였음이라.
그러므로 너희 백성 중에 요란함이 일어나며 네 산성들이 다 무너지되 살만이 전쟁의 날에 벧아웬을 무너뜨린 것이 같이 될 것이라. 그때 어머니와 자식이 함께 부서졌도다. 너희의 큰 악으로 말미암아 베델이 이같이 너희에게 행하리니 이스라엘 왕이 새벽에 정녕 망하리로다. 아멘. 예, 감사합니다. 오늘 함께 살펴볼 하나님 말씀은 호세아 10장입니다. 우리가 어제 살펴보았던 호세아 9장에서도 7장, 8장과 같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악과 그로 말미암은 심판에 대해서 나오고 있었는데, 오늘 살펴보게 될 10장에서도 마찬가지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여러 가지 죄악으로 말미암아 임하게 될 심판에 대해서 또 선언하고 있는 말씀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계속해서 죄악과 심판에 대해서 나오는데 또 오늘 말씀을 통해서 또 교훈받을 수 있는 것들이 무엇인지 또 생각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1절에서 보시면 이스라엘은 열매 맺는 무성한 포도나무라 라고 하면서 이스라엘 백성을 열매 맺는 포도나무로 비유하면서 그들의 모습들을 다음과 같이 지적하고 있습니다. 내용을 보시면 그 열매가 많을수록 제단을 많게 하며 그 땅이 번영할수록 주상을 아름답게 하도다 라고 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점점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하나님을 잘 섬기는 것이 아니라 우상을 섬기는 모습들이 더욱더 늘어난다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열매가 많을수록 제단이 많게 된다라는 것은 백성들이 그만큼 많은 자녀를 낳아서 열매를 많이 맺은 것 같아 보이지만 그 수에 따라서 또 다른 제단을 많이 만들어내는 그 모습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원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원하는 것은 성막 안에서 그 제단, 한 제단을 가지고 섬기도록 했는데 그렇지 않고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나뉘어질 때 두 개의 제단을 북이스라엘은 세웠는데 그것에서 그치지 않고 인구가 많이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또 다른 우상을 섬겨나기 때문에 제단이 많이 늘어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또한 그 땅이 번영할수록 주상을 아름답게 하도다라고 하면서 경제적인 풍요 또 문화적 번성 가운데 있을 때 그 백성들이 하나님께 더욱더 향하여 하나님을 영화롭게 했는가? 그렇지 않고 그 땅이 번영할수록 주상을 아름답게 했다라고 지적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이 만들어 놓은 우상을 더 아름답게 멋지게 세우는 그 모습들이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 그 인구가 늘어나고 또 경제적 풍요, 문화적 번성 가운데 하나님을 잘 섬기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 외에 다른 것들을 더 신뢰하고 의뢰하고 사랑하고 섬기는 그 모습들, 거기에 더욱더 집중하여 자기의 재물을 쓰는 그 모습들을 정확하게 지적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 모습을 무엇이라고 지적하는가? 2절을 보시면 그들이 두 마음을 품었으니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 하나님만을 섬겨야 될 것인데 그렇지 않고 그 외에 다른 것들을 사랑하고 의뢰하고 섬기는 그 마음, 두 마음을 품은 것이다 라고 지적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른바 우상숭배라고 할 수 있는데 하나님만을 사랑하지 않는 그 마음들을 지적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는 어떤 심판을 하시는가? 2절 하반절을 계속해서 보시면 이제 벌을 받을 것이라. 두 마음을 품었기 때문에, 우상을 숭배했기 때문에 벌을 받을 것이다 라고 하면서 하나님이 그 제단을 쳐서 깨뜨리시며 그 주상을 허시리라 라고 하면서 하나님의 다른 것을 섬겼던 것을 이제 다 심판하시겠다라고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좀 건너뛰어서 보시면 5절에 이런 표현도 있습니다. 5절 사마리아 주인이 벧아웬의 송아지로 말미암아 두려워할 것이라. 그들이 베델에 세워놓았던 송아지로 말미암아 오히려 두려워하게 될 것이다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백성이 슬퍼하며 그것을 기뻐하던 제사장들도 슬퍼하리니 이는 그의 영광이 떠나감이며 그 송아지는 앗수르로 옮겨다가 예물로 야렙 왕에게 드리리니 에브라임은 수치를 받을 것이요 이스라엘은 자기들의 계책을 부끄러워할 것이며 라고 하면서 베델에 만들었던 송아지, 그 송아지는 그들에게 참된 힘과 능력 아니 평안을 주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오히려 그것으로 말미암아 슬퍼하고 애통하게 될 것이고 그 송아지는 앗수르로 끌려가서 앗수르의 왕에게 바쳐지게 될 것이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큰 수치를 당할 것이다 라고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7절 8절에는 이런 표현도 있습니다. 7절 8절 보시면 사마리아 왕은 물 위에 있는 거품같이 멸망할 것이며, 지금 당장에는 아주 번성해 보이는 그 모습들이지만 거품과 같다. 물 위에 있는 거품, 그때 당시 그 보기에는 참으로 아름답고 큰 것 같아 보이지만 거품이 어떻습니까? 쉽게 꺼지는 것입니다. 없어지는 것입니다. 그 사마리아 왕은 물 위에 거품과 같다라고 지적하면서 당장에 보이는 그 번성이 오래되지 않을 것을 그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 8절에서도 이스라엘의 죄 곧 아웬의 산당은 파괴되어 가시와 찔레가 그 제단 위에 날 것이니 그때 그들이 산더러 우리를 가리라 할 것이요 작은 산더러 우리 위에 무너지라 하리라 라고 하면서 아웬, 그러니까 베델에 만들어 놨던 그 우상들 지금 멋져 보이고 좋아 보이지만 그것이 완전히 무너져서 황폐하게 될 것을 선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문화적 번영과 또 경제적 풍요 가운데 하나님 외에 다른 것들을 섬기는 그 모습들, 그것들을 지적하면서 하나님이 심판이 임할 것을 선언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때가 언제인가 또 하나님께서 분명히 알려주셨는데 10절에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10절 보시면 내가 원하는 때에 그들을 징계하리니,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때, 하나님의 때에 반드시 그 징계하겠다, 심판하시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힌트도 주는 것입니다. 힌트는 무엇이냐? 그들이 두 가지 죄에 걸릴 때에 만민이 모여서 그들을 치리라 라고 하면서 두 가지 죄가 딱 결합되는 그때에 만민들이 너를 공격하여서 심판할 것이다 라고 하는데, 두 가지는 무엇인가? 앞서서 계속해서 설명하고 있는 그런 말씀처럼 하나님을 떠난 것과 또 하나는 우상을 섬긴 것, 그 두 가지 죄가 임하게 될 때 하나님께서 심판하시겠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떤 심판이 임했는가? 앞에서도 계속 설명했는데 또 11절과 14절과 15절에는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먼저 11절 하반절 보시면 내가 그의 아름다운 목에 멍에를 메우고 에브라임 위에 사람을 태우리니 유다가 밭을 갈고 야곱이 흙덩이를 깨뜨리라 라고 하면서 심판을 받아 종과 같은 삶을 살게 될 것을 예언하는 말씀입니다. 또 14절에서는 그러므로 너희 백성 중에 요란함이 일어나며 네 산성들이 다 무너지되 살만이 전쟁의 날에 벳아벨을 무너뜨린 것 같이 될 것이라. 그때 어머니와 자식이 함께 부서졌도다 라고 하면서 큰 전쟁이 일어나서 살만의 전쟁, 살만에셀이 큰 전쟁을 통해서 주변 나라를 멸망시킨 것처럼 그 일들이 너희에게도 임할 것이다 라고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 15절에서도 너희의 큰 악으로 말미암아 베델이 이같이 너희에게 행하리니 이스라엘 왕이 새벽에 정녕 망하리로다 라고 하면서 그 베델이 큰 죄악으로 말미암아 심판을 받게 될 것이고 이스라엘 왕이 정말 새벽에 급작스럽게 망하게 될 것을 선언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렇게 북이스라엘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특별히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을 섬기는 그 두 마음을 품은 것을 가지고 하나님께서는 임박한 심판 그리고 강력한 심판을 선언하는 그 말씀을 오늘도 살펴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계속해서 말씀드렸다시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렇게 끊임없이 심판을 선언하는 이유가 무엇인가라고 할 때는 그것은 그 백성들을 사랑하시기 때문인 것입니다. 관심과 사랑이 없다고 하면 그 백성들이 죄를 짓던지 안 짓던지 상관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백성을 사랑하시기 때문에 계속해서 그 백성들의 잘못들을 지적하고 돌이켜 하나님께 나아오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말씀에서도 죄악으로 말미암은 심판에 대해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그 백성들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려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 말씀이 12절에 이렇게 표현되어 있는 것입니다. 12절 보시면 심판에 대해서 선언하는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에게 무엇을 원하시는가? 12절 너희가 자기를 위하여 공의를 심고 인애를 거두라. 너희 묵은 땅을 기경하라. 지금이 곧 여호와를 찾을 때니 마침내 여호와께서 오사 공의를 비처럼 너희에게 내리시리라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심판하신다는 것을 그냥 알려주는 차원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소식을 전해주는 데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그 소식을 통해서 원하시는 반응, 그것은 무엇이냐? 회개하고 뒤우쳐 돌아오는 것입니다. 헛되고 잘못된 삶을 살아가고 있는 그 백성들에게 너희들 그렇게 살면 안 된다라고 계속해서 알려주시는 것은 다시 돌아오게 원하시는 것인데, 어떠한 삶을 바라시는가라고 할 때 너희가 자기를 위하여 공의를 심고 인애를 거두라. 무슨 뜻입니까? 자신에게는 한없이 인애를 베푸는, 사랑하고 용서하고 또 너그러운 마음들이 있기 쉽습니다. 아, 나는 이래도 돼. 나는 실수할 수 있어. 나는 한 번쯤 잘못할 수 있어. 이런 식으로 자신의 죄를 용납하고 자신의 연약함들을 그냥 마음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더욱더 공의롭게 해라. 하나님의 말씀에 비추어서 내가 잘못하고 있다는 것을 깨달아 더욱더 의로운 삶을 살아가기 힘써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그 모습들이 우리 안에 있어 그 말씀대로 살아가지 못하였다고 하면 하나님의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는 그런 존재라는 것을 깨달으라 라고 강력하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너희가 자기를 위하여 공의를 심어라. 하나님 말씀에 비추어서 내 자신을 비추어 살펴보고 그리고 인애를 거두라. 그러한 삶을 살게 되면 어떠한 삶의 모습으로 드러나는가? 인애가 드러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그 놀라운 그 말씀의 그 사랑과 자비에 따라서 우리가 그러한 삶을 살아갈 때 서로 사랑하는 모습들, 서로 용서하는 모습들, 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 모습들이 나타나게 될 것이다. 그러니 그러한 모습들을 훈련하고 살아가라 라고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지금이 곧 여호와를 찾을 때니 마침내 여호와께서 오사 공의를 비처럼 너희에게 내리시리라 라고 하면서 공의를 통해서 너희 심판하기 전에 너희 무엇 해야 되느냐? 여호와를 찾아라. 지금이 곧 여호와를 찾을 때니 너희가 이런 심판의 예언을 들을 때 삼가 주의하여서 여호와를 찾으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경고와 심판의 경고를 하시는 이유, 그것은 그 백성들이 뉘우치고 회개하여 주께로 다시 돌아와 내 자신을 하나님의 말씀에 비추어 더욱더 공의롭게 살고 또 그것에 대한 삶을 통하여서 많은 사람들에게 유익을 끼치는 인애를 거두게 하게 한 방편이라는 사실들을 잊지 말아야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런 말씀을 대하는 자로서 먼저 우리는 하나님 외에 더 사랑하고 의지하고 따르고 섬기며 예배하는 것이 있지 않은지를 되돌아봐야 될 것입니다. 인간의 그 죄성으로 말미암아 세상의 다양한 것들을 더욱더 따르고 섬기고 좋아하고 또 예배하는 그럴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 모든 것들은 탐심이고 우상숭배다라는 것들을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우리에게 그 모든 것을 허락하여 주시고 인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분이 오직 하나님이시라는 것들을 기억하며 더욱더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하나님을 예배하고 또 의지하고 따라야 될 것입니다. 그런 마음 가운데 살아가야 될 것이고 또 아직도 부족하고 연약하고 죄가 많은 그런 인생이어서 그렇지 않은 모습으로 잘못된 길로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시다시피 또 보여주시다시피 다양한 방편으로 우리에게 경고하시고 깨닫게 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비추시고 또 다양한 상황 속에서 내 가는 길이 잘못되게 되었을 때 바른 길로 알려주시려고 깨우치시는 것입니다. 그러할 때 우리의 자세는 어떻게 하는가? 이 어리석은 백성들처럼 목이 곧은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하나님의 그 경고를 무시하고 자기 멋대로 가는 것이 아니라 지금이 곧 여호와를 찾을 때구나를 깨달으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다양한 방편으로 우리를 경고하고 또 깨닫게 하실 때, 아, 하나님께서 또 나를 찾으시는구나. 내가 올바른 길로 가게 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이구나. 그것을 깨달아 다시 돌이키면 되는 것입니다. 지난 주일에도 말씀드렸다시피 하나님을 잘 믿는 그런 인생들이 되어가면 죄를 짓지 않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죄에 대해서 더욱더 민감하게 반응하게 되어서 다양한 잘못들에 대해서 아주 자그마한 그런 죄에 대해서도 안타깝게 여기며 회개하며 주께로 돌아오는 모습들이 있는 것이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또 다양한 상황과 환경과 여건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손길에 민감하게 반응하여서 지금이 곧 여호와를 찾을 때다라는 것들을 깨달으며 더욱더 주님을 의지하며 주님께 나아가며 주님께 붙어 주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그런 우리가 되어야 될 것입니다. 이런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심판을 받게 된 것이라는 말씀을 대하였습니다. 이런 말씀을 대하는 자로서 혹여나 두 마음을 품어 하나님 외에 더 사랑하는 것이 있지는 않은지 되돌아보게 하여 주시고, 오직 하나님을 참으로 사랑하며 섬기는 자 되게 하여 주시고, 다양한 어려움들이 찾아올 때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신호인 줄 알고 교만하고 딱딱한 마음을 기경하여 겸손히 주님 앞에 회개하기에 힘쓰는 자 되게 하여 주셔서 더욱 주님께 나아가 주님의 뜻을 힘써 간구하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돌아오는 주일에는 전교인 일일 캠프가 있습니다. 준비하는 손길과 진행되는 모든 과정 속에 풍성한 은혜를 더하여 주옵시고, 하나의 행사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우리 교회가 더욱더 주님 안에서 하나가 되며 주님께서 원하시는 교회의 모습으로 성장해 나갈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교회 내 육체의 질병과 연약함으로 병원에 치료를 받는 여러 성도들과 그 가족들 있사오니 주님 붙들어 주셔서 건강하게 잘 회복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시며, 가족의 전도와 신앙을 위해 직장과 사업장의 문제로 주님께 간절히 기도하는 여러 지체들 있사오니 주님께서 그 모든 상황과 여건, 마음과 생각을 주장하여 주셔서 우리의 기대와 소망보다 훨씬 더 풍성한 것들로 채워주신 하나님을 깊이 경험할 수 있는 기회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저녁에 있는 수요 성경 공부 시간에도 주님 함께하여 주실 줄 믿으며 이 시간 각자 각자 간절하게 간구하는 기도 제목 주님께서 들으시고 가장 선한 것들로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